기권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권이라고 하는 말은 지난번에 중학교 일 학년 때 수업을 하면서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지구계에는 다섯 가지 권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기권, 수권, 직권, 생물권, 외권 이렇게 다섯 가지의 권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중 여기 대기라고 하는 것은요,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기체를 의미를 하고요. 이것과 비슷한 말로 기권이라고 하는 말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구 표면을 둘러싸고 있는 대기를 기권 혹은 대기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이 대기는 지표에서, 그러니까 지구 표면에서부터 높이 약 천 킬로미터까지 분포하게 되고요. 대부분은 지구 표면 부근에 존재하게 됩니다. 중력 때문이겠죠. 그 다음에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희박해진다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기는 여러 가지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거를 나타낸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자, 대기의 조성 그래프인데요. 제일 많이 어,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곳이 질소입니다. 질소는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산소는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럼 둘이 한번 더해보세요. 둘을 벌써 더하면 구십구 퍼센트가 되겠죠. 그쵸? 그럼 나머지 일 퍼센트를 여기 나머지 기체들이 차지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아르곤은 영 점 구삼, 거의 일 퍼센트에 육박하죠. 그리고 그 나머지를 이산화탄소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기체들로 채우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존재하는 것은 질소다라는 것까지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는 기권의 층상 구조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기권의 층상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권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아까 전에 얘기를 했었고요. 이 기권을 네 개의 층으로 구분을 하게 될 겁니다. 이때 구분 기준은 높이에 따라서 기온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나누게 될 건데요. 자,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네 개의 권으로 이제 나눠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밑에 있는 권부터 보면요. 대륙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외워주셔야 되는데요. 이름과 특징까지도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한번 실제로 손가락으로 한번 따라가면서 그려보도록 할게요. 대륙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중간권에서 많이 갔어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중, 대륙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그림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대륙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의 권으로 구성된다라는 것을 살펴보시고요. 자, 그럼 가장 아래쪽부터 대륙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대륙권은요, 어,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는 특징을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성층권은 이거랑 반대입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도 높아지죠. 그리고 중간권은 또 반대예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열권은 또 반대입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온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높이에 따른 기온 변화에 따라서 여기는 올라갈수록, 기준은 올라갈수록이에요. 올라갈수록 기온 하강, 올라갈수록 기온 상승, 올라갈수록 기온 하강, 올라갈수록 기온 상승, 이렇게 해가지고 총 네 개의 권으로 구성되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밑에서부터 한번 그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미 얘기를 했고요. 그 특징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특징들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대류권 같은 경우에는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자, 말 그대로 대류권이죠. 대류라고 하는 현상이 뭐였죠? 대류는 액체나 기체가 이렇게 위아래로 섞이는 현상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게 대류권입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어, 이미 배운 내용 중에 뜨거운 것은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차가운 것은 아래로 내려가려고 한다라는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요, 위쪽은 뜨거운 것이 이제 있으려고 하니까요. 자, 여기 볼게요. 대류권에서 보면 아래쪽이 뜨겁죠. 그리고 위쪽은 차갑습니다. 대류권 기준에서는 아래쪽은 뜨겁고 위쪽은 차갑죠. 어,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겠어요? 얘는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고 얘는 아래로 내려오려고 그러겠죠. 그러면서 섞입니다. 이게 바로 대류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 대류현상이 여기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한 군데 또 있겠죠. 아래가 뜨겁고 위가 차가운 어디입니까? 네, 중간권에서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다시 대류권으로 돌아와서 구름이 발생하고 기상현상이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대류가 일어나기도 하고 심지어 이쪽에는 수증기가 존재합니다. 수증기는 물의 기체 상태인 거죠. 그렇죠? 수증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구름도 있고요. 기상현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에 구름 그림 이렇게 보이시죠? 그렇죠? 구름. 그래서 기상현상이 나타나는 게 특징인데요. 중간권 같은 경우에는 위로 가면 갈수록 기체가 희박해진다고 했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는 수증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얘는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위쪽에서 비가 내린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죠. 그렇죠? 그래서 밑에서만 이제 수증기가 많기 때문에 어, 대류도 일어나고 그리고 그에 따른 기상현상도 일어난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층은요, 성, 성층권이나 열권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 차가워, 아, 뜨거워지죠. 그렇죠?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뜨거워집니다. 자, 그럼 얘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굳이 섞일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예, 대기가 안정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둘 다 대류현상은 당연히 일어나지 않고요. 요 두 곳에서만 대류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수증기가 많은 대류권에서만 어, 기상현상이 일어난다라는 것까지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공기의 대부분은 대류권에 분포해요. 왜냐면 중력이 대부분 이제 중력 때문에 여기 밑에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럼 성층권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성층권은 대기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왜냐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따뜻하기 때문이죠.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기 항로로 이용됩니다. 여러분들이 비전트립을 가시거나 그러면 어, 이제 비행기를 타잖아요. 그럼 비행기가 어디에서 이제 이동하게 되냐면 성층권에서 이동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바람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불기 때문에 성층권은 굉장히 안정한 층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비행기 항로로 이용되기도 하고요. 여기다 그러면 이제 비행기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특징이 있어요. 오존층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존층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그쵸? 오존층은 오존이 모여져 있는 곳이 오존층인데요. 얘는요, 특징이 뭐냐면 자외선을 흡수한다라고 하는 게 특징이에요. 자, 자외선을 흡수해 줍니다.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여기에 온도가 굉장히 높겠죠. 그쵸? 태양으로부터 오는 그 열 성분 중에 하나인, 그 빛의 성분 중에 하나인 오, 음, 자외선이 들어오는 곳이니까요. 그 흡수돼서 이쪽에 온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기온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여기까지 특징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중간권입니다. 중간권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유성이 관측되기도 해요. 유성이라고 해서 별똥별 있죠? 뚝뚝뚝뚝 떨어지는 거. 이쪽에서 많이 관찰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 열권으로 올라갈게요. 열권은요, 거의 공기가 없습니다. 기체 상태가 거의 이제 존재하지 않아요. 기체 분자들이. 그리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큽니다. 어. 그렇죠? 왜냐하면 대기가 없으면 없을수록 낮과 밤의 기온차는 큽니다. 그래서 달도 그렇고요. 수성도 그렇고요. 대기가 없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굉장히 크죠. 이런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기체 상태에 이제 입자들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낮과 밤의 기온차가 가장 큰 곳이 이 열권이에요. 그 다음에 오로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여기 오로라 그림 있죠? 굉장히 예쁜데 이 오로라가 열권 쪽에서 이제 나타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인공위성의 궤도로 이용되는 곳이 바로 이 열권입니다. 네, 인공위성이 이렇게 돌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요, 우리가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올라갈수록 기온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살펴봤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하나만 더 볼 건데요. 이게 뭐냐면 어, 이때 높이 올라갈수록 기온 변화가 어, 왜 나타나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아까 전에요. 아까 전에 이 성층권 같은 경우는 오존층이 있다 그랬어요. 오존층이 있기 때문에 빛을 흡수해서 여기에 온도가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런 것처럼 얘네들은 왜 이렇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사실이요. 왜 어, 우리가 이제 요 그래프를 보시면 요쪽에 있죠. 요쪽에. 어, 요쪽에. 원래 이제 오존층이 존재하지 않으면요. 이렇게 크게 두 개만 이제 존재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쪽 아래쪽은요. 지구한테서도요. 지구도 에너지를 방출해요. 따뜻한 에너지, 그쵸? 그래서 밑에 밑바닥에서 따, 땅에서 이제 지열이라고 하는 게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지력 발전도 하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여기 밑에 지구 복사 에너지가 이제 방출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은 따뜻해요.
그 다음 위쪽은 누구의 영향을 받아요? 위쪽은 태양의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쵸? 태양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위쪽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아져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어, 지구의 에너지를 이제 점점 점점 받다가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잘 안 받겠죠. 그쵸? 자, 위쪽은 태양의 에너지를 거의 받다가 이제 점점 점점 내려갈수록 안 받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쪽이, 요쪽 부분이 제일 낮습니다. 여기가 어디 쪽일까요? 여기가 중간권 쪽이겠죠. 그쵸? 자, 중간권쯤에서 이렇게 온도가 가장 낮아요. 그리고 대류권에서 높고, 그리고 열권에서 높고, 원래는 이렇게 두 개 층으로 구분이 돼야 됩니다. 근데 중간에 뭐가 있다 그랬어요? 아까 전에 중간에 성층권 쪽에 네, 오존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 오존층 때문에 이렇게 원래 내려가다가 한번 딱 꺾여요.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래프에 다시 보시면, 여기 그, 이 그래프를 다시 보시면 어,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내려갔어야 되는 건데 중간에 성층권이 있기 때문에 살짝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제 이렇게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그래서 대류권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수록 지표에서 방출하는 에너지가 적게 도달해요. 그래서 이쪽이 제일 따뜻한 거죠. 지구 표면에서 방출하는 에너지가 제일 많이 이제 작용할 수 있는 곳이 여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열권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태양 에너지의 영향을 많이 받겠죠. 그래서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직접 가열되기 때문에 위쪽은 따뜻해요. 그런데 나머지 애들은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낮아졌다가 높아져야 되는데 그때 성층권의 중간에 오존층이 있기 때문에 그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해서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원래 요런 그래프의 모습을 회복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각 기권의 이제 특징을 한번 여기 표로 살펴봤는데요. 자, 이 표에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성층권과 열권 같은 경우에는 대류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다 그랬죠? 위쪽이 따뜻하고 아래쪽이 차갑기 때문에 굳이 대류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굉장히 안정적인 층이죠. 그 다음에 중간권과 대류권은 대류현상이 일어납니다. 왜 그런다 그랬죠? 여기는 아래쪽이 따뜻하고 위쪽이 차갑기 때문에 이렇게 섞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기상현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요, 대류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두 개는 제외를 하고요. 중간권과 대류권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그런데 수증기는 누구한테서만 있다 그랬죠? 네, 대류권의 대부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상현상은 대류권에서만 발생하게 되고요. 대류현상이 일어나더라도 여기는 수증기가 없기 때문에 기상현상이 일어나지 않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말을 빨리 했어요. 일부러 점점 점점 이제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을 빨리 하긴 했는데요. 자, 요거 진짜로 마지막, 진짜로 마지막 하나만 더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대류권과 성층권 사이에 있는 요 면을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대류권 계면이라고 합니다. 더 밑에 있는 거에다가 계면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럼 성층권과 중간권 사이는 성층권 계면, 그다음에 중간권과 열권의 사이는 중간권 계면, 이렇게 이제 이를 얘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그래프를 그릴 때요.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 이렇게 했잖아요. 중간권에서 가장 낮은 기온이 나타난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중간권 계면에서 최저 기온이 나타난다까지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 과제 삼 에 보시면 이 그래프를 그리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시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 높이 잘 그려놓으시고, 그리고 이때 얘네들이 이름 잘 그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그래프의 모양 그리시고, 그래프에서 이제 해당하는 뭐 특징들, 구름, 뭐 기상현상들 뭐 이런 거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오존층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비행기 항로니까 비행기 그리시고, 그 다음에 여긴 유성이 관측된다 그랬으니까 유성 그리시고, 여기는 오로라가 관측된다 그랬으니까 오로라, 그 다음에 뭐 음, 인공위성의 궤도를 이용되니까 인공위성, 이런 식으로 다 그린 다음에 옆에다 특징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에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과제 삼 번이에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